이걸 만들어야 이렇게 만들고 지금 보시면, 자, 핀 좀 줘보세요.
네. 네.
만들어가 오면은, 그렇게 오늘은 파이핑이 없은 게 물을 일단 먼저 붙이셔도 됩니다.
네.
음.
근데 오늘은 조금 바쁘니까 일찍 갈게요.
바쁘니까 일찍 요거 설명만 듣고 가시가 만들어 보세요.
<laughs> 네. 네.
요게 시접은 요거 두께감하고 합해서 일 센티미터다.
이 센티미터? 영 점 팔? 일 센티미터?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 해놓으세요.
네.
일 센티미터 해도 되고.
하나 만들어 보고 갈까? 조금만? 그죠.
음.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하겠지.
자, 얘노루발 길이 가지고 요만큼입니다.
얘는 잘못.
그죠? 조금만, 조금만 박아오면 좋을 것 같네.
네.
그러면은 야이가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박아가지고 쌀 거예요.
네. 싸서 뒤로 넘어가는구나.
싸가지고. 그래서 야이가 싸가지고 이래 넘어갔잖아.
네.
노루발 박고 나면 야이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렇게 예쁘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면 야를 안으로 집어넣어.
걔를 또 안으로 접어가지고 다시 감진질을.
미신 갖고 눌리도 되고 야이들은 눌리도 되고.
야, 누, 누비 작업 많네.
누비가 어, 손누비보다 낫고, 근데 누비 작업은 많고.
손누비보다 나아요. 손누비를 했거든 한번.
가이수봐.
우리 동생이 언니 애기 손누비 해놓은 거 너무 이쁘다고 형부도 하나 해주라. 그냥 코트처럼 입게 이러는 거라. 그래갖고 내가 뭐라 했게.
그 형부 하나 해주라 세우라고.
누비 다 순직할 것 같아서 못하겠어.
안 순직해. 안, 안 순직해. 근데 그 양, 서양복 코트를 한 개씩 입으라는 거. 예, 작게.
응?
어?
음, 애기 거는
그리고 세월을 있잖아. 이거를 이 년을 잡고 팔 따로 하나, 응?
세월에는 시기면
팔 따로 하나, 그 다음에 귀 따로, 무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면 되는 방법으로 해가 하면, 그 요즘 안 하는 패딩 위에 걸치는 거 있잖아.
못 따로.
정말 이뻐. 맨주가 제일 진짜.
아, 진짜 뜨시긴 뜨시겠다.
음.
예쁘고.
근데 가끔 특별한 자리 가면은 자기만을 위한 옷이 하나가 나오죠. 자, 이래가지고 옛노루발 한 개 박아와.
실전에 도와달라고 할게.
음. 옛노루발 문시장 자리에 있대.
네.
그냥 한 개 쭉 박아와. 보통 두루마기에는 삼 밀리미터를 거의 다 쓴다고 보면 됩니다. 삼 밀리미터는 지금 저고리 하는 지금 실입니다.
음.
그래서 실을 가는 게 썼고, 그 다음에 굳이 애기는 어른하고 다르게 안 굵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 이래 했던 거고, 그러면 야이가 지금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바깥에서 쳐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펼쳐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야이는 지금 어딨냐 하면, 자, 초크를 어디 갔죠?
두 칸.
두 칸. 자, 초크. 야이가 지금 바깥쪽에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두 칸 여기네.
네. 여기 있어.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거 안
그러면은 두 칸, 이건 두 칸.
아니, 여기 없어. 칸.
맞잖아요.
같은 라인. 아, 맞구나.
이거는 치료 안 치지.
네. <laughs> 네.
자, 이게 보면은 누비를 할 때 기계 누비에서 삐뚤삐뚤삐뚤한 거 눈으로 보이시죠?
네. 네, 약간.
음, 그걸 이제 할 수 없는 거라. 이거는 컴퓨터 자수를 한다 해도 그렇고 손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맞췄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선이 있잖아요.
네.
요 선과 요 선이 맞춰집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를 얹히겠죠.
네, 살짝.
얘 살짝 얹히겠죠. 살짝 얹혀가지고 얘가 하나 꽂아줍니다.
네.
이건 한 개 바꿔 갔습니다.
네, 안 그 실장님 바꿔 가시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실장인데 도와달라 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 해야 된대요.
지금부터는 본인이 하세요.
<laughs> 언니 실장님이 실 갈아 끼워놨으니까 거기서 박으라 하시네요.
아이고, 똑똑해 우리 실장.
<laughs>
자, 이렇게 됐습니다. 때로는 실장인데 도움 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 내가 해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수업 도중에 자기가 꼭 거쳐야 되는 경험을 해야 되는 거는 자기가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얹어요, 쌤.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럼 이 실이 나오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접는 거야.
그래서 실은 이 실하고 같은 실을 써야 됩니다.
두 번 나오는 게 아니고. 음.
지금은.
네, 이 파이핑 실이랑. 네.
이 파이핑 실하고.
네.
음, 같은 실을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왜 핀을 내가 꽂았냐 하면 깊게 하지 말고 지금 내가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핀을 꽂고 있습니다.
네.
내가 보여주기 위해서. 자, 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이 누비 선 위에 올라가게 치란 말씀 아니세요?
그렇죠.
이 박는 선이.
어, 네. 어, 그 내가, 내가 쓰고 있는 이 노루발은 내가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고, 음.
아, 왜 노루발요?
그리고 미싱의 국액에 맞춰서 이 노루발이 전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어, 뭐 거의 뭐 사십 년 넘게 이렇게 쓰다가 보니까 내가 내 스스로 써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어때요?
네.
그런데 이 선이 죽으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어디가 치야 되냐 하면 여기 얹혀져 있는 거예요. 여기 치야 선이 약간 보이는 뜻이 하면서 선도 한 칸, 이게 오 밀리미터짜리잖아요.
선, 선에, 선 친데. 한 칸이 안 죽고. 네.
오 밀리미터짜리니까 한 칸이 죽지 않고. 어때요?
네.
오 밀리미터는 그대로 살고 이렇게 선은 선은 선대로 나오고.
선은 선대로 나오고. 어려워.
그죠? 그리고 이게가 왜 이래 선을 치냐면 옛날에는 지금 현대 지금 선칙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지금 집어넣어요.
음.
그러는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에 선이 많아요.
그냥 접어요. 네.
맹주가 있으면 지금은 바이어스 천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서양복이 우리가, 우리가 천팔백 년 이제 십구 세기 초에 그 이전에 음, 천팔백 년 후기에 말에 이제 이게 서양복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옷들이 다양한 선교사들을 통해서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게 파이핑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먼저 실로가 이렇게 홈, 홈질을 합니다. 여러분 두 분은 홈질을 잘 하실 거예요. 손바느질을 잘 하시니까. 하고 나서 꺾습니다.
<laughs> 응.
그죠? 꺾어요. 꺾고 나서 또 홈질합니다. 영 점 이 밀리미터 홈질 시작이에요.
아, 천으로 두께감을 만들어줬어요.
천으로 두께를 만듭니다. 그걸 내가 이제 박물관에 유물 복원을 하면서 계속 그 짓을 했기 때문에, 그 바느질을 했기 때문에 손에 이런 게 지금 하나도 오른손이 없습니다. 그 지금 이순신
유신이 하셨을 때.
옷 할 때도 기세 단령이라는 이런 게 전부 다 손으로 옛날 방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 또 조선 전기에 단령을 만들 때도 그 방법을 전부 썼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파이핑이라는 이 자체가 그래가지고 파이핑의 말이 아니고 선을 넣어가 멋을 연출하는 옷이었어요. 그런 게 내 저고리를 하면은 덮저고리를 하게 되면 접저고리 까만 선이 들어가거든요. 넓게 하는 사람이 있고 바이어스처럼 선을 두 번 넣어 진짜 바이어스처럼 지금 현대 바이어스처럼 나오는 옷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정강점기에 옷들도 있고, 그 다음에 조선 말에 대한제국 시대에 유물도 남아있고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들이 많이 있고, 나는 어머니의 위에 증조 할머니의 저고리를 터져가지고 보니까 이 옷을 전부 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에서 책에 한번 발표한 적도 있습니다. 만들어서 덮저고리 형식으로 해가 뭐 상도 받기도 했고 <laughs> 이랬는데, 근데 그 옷이 실제로 존재하는 옷들입니다. 우리 옷들이. 이게 왜냐하면 여기를 맞추게 되면 보세요, 성형지. 요렇게 돼 있잖아요.
네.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선이 보일똥 말똥 했죠.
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 아이가 제꼈을 때 두께감 때문에 두꺼워가 안 보일 것 같죠.
네.
그죠? 안으로 들어갈 것 같는데 이 선이 덜, 그 선에 안 바뀌는 듯 해야만이 이 선이 이렇게 나오죠.
네.
그렇게가 다 만들어진 걸 가지고 이 선을 이제 갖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하고 나서는 이 아이가 잘라내겠죠.
네.
다 베리미를 다 하게 되고 집어넣는다는 거죠.
네.
집어넣을 때는 요 칸이 어때요? 두 칸이잖아요.
네. 네.
얘는 필요 없는 칸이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반쯤 잘라내면 야이 두께감하고 거의 일 센티미터가 두 칸, 두 칸에 이 아이가 딱 밀리거든요.
안 잘라냅니다. 네. 그럼 잘라내요.
안 잘라내도 될 것 같아요.
네.
야가 보니까.
네.
하면은 이 아이가 시접이 이리 나오잖아요.
네. 그럼 이걸로 감친다.
두 칸 자리에 미싱에 박아집니다. 미싱을 박을 때는 두 칸 지점에 맞춰서 박고, 아니면 손으로 감침질하고.
아니면 감치던지. 손으로 감쳐야지.
손으로 감침질 하는 게 아마 더 빠를 것 같아요.
<laughs> 손으로 감쳐야지. <laughs>
하면은 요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보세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네. 요 선이 요, 요, 요것도 나올 똥 말똥 나오면 되고.
보이나요? 그렇죠. 같이 사라지도 되겠지만 사라지도 숨이 안 되니까 한번 파가 보세요. 똑같이 해가지고 파가 오시면 됩니다. 야이하고 야이하고 다르다는 거는 야는 뺀질거리고 있죠.
네.
야는 그냥 자연스러워 보여요. 올이 살아나거든요. 볼록볼록하게. 지금 요게 약간 늘어난 거는 네. 이게 지금 열을 강하게 안 했거든요. 온도를 지금 이게 실크에다가 이에다 놔, 원래 오에다 놓고 하거든요, 우리들은.
네. 네. 네.
근데 지금 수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수할까봐 아, 선생님은 그래 하는데 나 하면 안 돼 이러고 집에 가서 또 한단 말입니다.
어. <laughs>
따라할까봐. 그래서 살짝 이 나중에 대리미 하는 거는 내가 마무리 해줄 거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온도를 이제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네. 네.
여기는 온도를 쓰면 야가 뭐가 나오겠습니까? 지금 눈으로 보입니까? 나란히 나란히 울긋울긋 하는 거 여기는 두 번째는 안 다렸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야이가 원래 대리미 할 때 밑에 부분이거든요. 누비 할 때. 그러면 밑부분이 돼가지고 어떻습니까? 납작납작납작 해졌어요.
네.
그럼 이 납작한 기 넘겼을 때는 어때요? 여기가 볼록볼록볼록 살아왔어요.
볼록볼록.
이제 누비의 묘미가 지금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태까지 선치고 바이어스 치고 막 고생했거든요. 지금부터 자기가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이쁜 누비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부터. 요 과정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거는 이제 공개하고 오픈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거든요. 손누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기계누비 하는 방법에 따라서 공제법이 다 다릅니다. 자, 볼까요? 내가 한 번 갖고 두 번 갔습니다.
네.
두 번 가고 식힙니다.
네.
자, 어때요?
딱 당겨. 예.
예쁘죠?
네. 어, 예쁘다.
선이 딱 나왔습니다. 정말 이쁜 선이 나왔어요. 하고 나서 야가 지금
네, 제가 확인해보고 그러면은 네, 네,
네.
보니까 어때요? 조금 많죠?
조금 맞나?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한 칸 정도 야이 지금
아, 그 연락이 안 됐었던가 봐요. 그때까지. 예.
반딱.
보면은 반땅보다도 조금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언제 전화 드리는데 일단은 제가 확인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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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일단 잘라버리는 겁니다. 영 점 팔 밀리미터 되게 자릅니다. 지금 현재 자르면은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어때요?
네. 접어 넘기면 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접어 넘어가는 두께가 영 점 이 밀리미터, 천의 두께가 영 점 이 밀리미터 나오잖아요, 현재.
네.
그죠? 해서 이게 자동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두 칸의 일 센티미터짜리 시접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야이를 이렇게 싸겠죠.
네.
그죠? 그러면 나는 요 두 칸에 받고 싶어. 손으로 하고 싶어 하면은 자기가 하면 됩니다.
손으로 할게요, 선생님.
손으로 할 것 같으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어때요? 당겨요, 이거를.
네, 딱 끝까지 딱 당.
확 당겨가지고 그래서 시접을 내가 아까 이거 자를 때 잘라라 했지만은 굳이 안 잘라도 되고 잘라내도 되고 모진에 맞춰.
지금 조금 더 자르라고 하시네요. 네. 실장님 좀 자르는 게 이쁘겠다 하시더라고요. 실장님.
자르고 탁 들어갑니다. 안에 시접. 시접이 탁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핀 줘보세요. 더 작게 하면은 이 아이가 이렇게 되겠죠. 시접이. 이렇게 땡땡하게.
네.
땡땡하게 하면은 지금 현재 여기 시접이 많은 것 같는데 쪼아 붙이면 다 들어갑니다.
네.
여기는 원래 이제 이쪽에서 바늘 가지고 끄어가면서 송곳이나 연장 있죠.
네. 네. 있죠.
뜨개 할 때, 실따개 할 때 쓰는 거 다 그거 다 씁니다.
있죠.
연장을. 그 옛날에는 송곳을 가지고 다 썼어요. 어른들은.
송곳은 그거 안 하고 그 앞에 둥그런 거 있어요.
음. 네, 뭐 좁혀도 상관없어요.
그거 안 되는 거. 안 좁히한 것도 있고 좁히한 것도 있고.
음, 이렇게 보세요. 근데 하면서 야가 이렇게 됐거든요. 손바느질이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네. 네.
여기서 바깥쪽에서 아까 펼쳐놨던 모양하고 이렇게 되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네. 네.
모양. 비교를 해보면 이 아이는 가늘게 지금 꺾어 넣어봤습니다. 네. 가늘게 하면은 잘라내야 되고 크게 둘 것 같으면은 안 잘라내야 돼요.
네. 음, 가늘게.
이게 아래 보면은 뭉쳐지면 안 되잖아요.
네. 뭉쳐지니까. 네. 그렇죠.
근데 안 뭉치고 크게 할 경우에는 이 아이가 편안하게 이렇게 놨을 때는 어때요?
네.
필요 없죠?
음.
편안하게 하면 이게 큼직하게 이렇게 가잖아요.
네.
이렇게 갈 것 같으면은 안에 시접이 포개지지 않으니까 안 잘라도 되고, 가늘게 할 것 같으면 잘라야 되겠죠.
그렇지 않아요. 음. 이 정도면 되겠네요, 선생님.
나는 뭐 일 센티미터 정도 할란다 하면은 이 정도 되면 되겠죠.
네. 네.
자, 가운데는 본인이 한번 해보시고 네. 이렇게 됐다면 볼까요? 이렇습니다.
진짜 거의 비슷하다, 색이.
여기서 거의 비슷합니다. 색이. 그죠?
네.
거의 비슷하니까 이제 포인트가 전체 다 도련까지 다 돌아갑니다.
이 이 밀리미터를 위해서. <laughs>
음. 가서 나는 정말 이 색깔로 해보고 싶어 이러면은 바꾸시면 됩니다. 음. 어,
그럼 이게 소매 끝은 끝이네요.
예, 끝입니다. 음. 그러면은 어때요? 이거는 끝났잖아요.
네.
어, 그러면은 소매가 저기가. 요게 손바느질 하고, 손바느질 나중에 해도 되고 달면.
달면 돼. 달면 되네. 네.
야이 하나인데 옷을 다 그다란 걸 들었다 놨다 하면 소매까지 하면 본인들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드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그섭은 등선하고 동일하게 잘랐어.
네.
섭 놓고 삼 센티미터 두고 자를 거니까 그냥 등선하고 동일하게 자르시면 됩니다. 애기들. 요게 펼쳐가지고 음, 섭선에 붙여오고, 음, 소매 끝, 등선, 등선에는 한쪽에만 붙여오면 됩니다.
그럼 파이핑 선생님, 소매 끝이랑 섭선, 소매 끝, 등선 그렇게인가?